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 일 후엠아이. 오늘은 에스라서 십 장까지 필사를 마치고 에스라서를 통해 하나님이 어떻게 무너진 성전을 재건해 가는지 그 방법을 바라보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이방 황제들의 마음을 감동시키고 무너진 성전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방법으로 공급해 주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저의 삶 또한 하나님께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기다려 주셨습니다. 말씀을 통해 다시 굳건하게 반석 위에 저의 성전을 건설할 수 있도록 기회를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모든 것이 부족하고 늘 망각해버리는 저를 아시고 다시 한번 기억하고 기록할 수 있도록 훈련시켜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책상에 또 제 가방에 노트들이 한 권, 두 권 늘어가고 있습니다. 어느 것 하나 놓치고 싶지 않아서 열심히 따라가고 있지만 하나님, 더 집중하여서 늦게 시작한 만큼 하나도 빠지지 않고 하나님 가까이 한 걸음씩 걸어갈 수 있도록 더 부지런한 영을 허락해 주시고 충성된 딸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늘 동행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에스라처럼 세상 사람들에게 도움을 받는 것을 부끄러워하는 딸이 되기 원합니다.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의 성전을 품격 있게 건설해가는 딸이 되고 싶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도 초막을 짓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심장에 새기며 마치는 시간까지 하나님 동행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